안녕하십니까? 2분 마음의 양식 17번째 이야기입니다. 주제는 창세 전에 결정된 계획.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후에 우리 인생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변화됐습니다. 오늘은 구원의 길의 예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정이라고 하는 것은 미리 정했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죄 아래 태어났지만 영원히 버림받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정하셨습니다. 에베소 1장 3절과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도록 미리 예정하셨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구원받는 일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미리 그 길을 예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이제 구원을 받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믿고 그 길을 가면 구원을 얻게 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름으로는 우리가 구원을 얻을 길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오직 한 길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경부선이 부산으로 가는 길로 예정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천국길로 예정되어진 것입니다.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